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오락실의 사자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이월 시즌 잘 마치셨나요? 저도 무난하게 이번 시즌 마무리했습니다. 자, 일단 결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요렇게 제가 챔피언 찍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제가 이번 시즌 막판에 했던 덱 생방분으로 한번 소개해드리고 요 시즌 상자까지 마지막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시즌 막판에 사용한 덱은요, 요 얼김의 무덤 덱 사용했어요. 제가 최근에 올린 무덤 덱은 머스킷을 사용했었는데 머스킷을 사용하니까 아, 번개 있는 로자한테 못 이기겠더라고. 그래서 얼법으로 바꿔서 했더니 아, 로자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잡아. 로자만 잡으면 됐어. 로자 잡으면 기분이 좋으니까. 제가 시즌 마지막 전날에 했던 생방송 플레이와 함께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자까지 까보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랭킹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잘하지 않으면 레벨바를 안 만나요. 내가 레벨바를 부리지. 내가 잘하면 레벨바를 만날 수밖에 없어. 못해봐. 내가 레벨발 하면서 상대 이기고 있지. <laughs> 그러니까 레벨발, 레벨바를 만나는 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한다는 인증이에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상대하세요. 됐지, 도? 광진우님 안녕하세요. 근데 제 생각에 그 뭐냐 배드는 그렇게 막 너프까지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배드 너프하면 좀 사람들이 좀 많이 힘들어할 거야. 어, 특히 좀 낮은 아레나에서 배드가 은근히 유용한데, 어, 뭐 배드가 지금 무덤 덱이 좋긴 한데 막 그렇게 또 엄청나게 또 강력하다고 보기에도 좀 애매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바바토가 근데 이제 더 이상 너프할 게 있나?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아까 전파 페틀렘한테 말린 게 약간 배드를 제가 좀 잘못 써서 말린 것 같아요. 바바토 근데 너프할 게 있는지 모르겠어. 자, 이거, 이거는 배드 죽으면 안, 못 막아서 일단 막으려고 이렇게 했고요. 자, 이 기사. 아이, 도도 대시 전에 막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거의, 어쨌든 막았으니까 됐어. 요건 일단 기다려볼게요. 바바리아 너프 된다면서요. 근데 바바리아, 그 바바톡은 사실 의미가, 바바톡은 딱히 그거랑 뭐 그렇게 관계 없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뭐 바바 너프 되면 뭐 바바톡도 너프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뭐 바바리안이, 바바통은 사실 바바리안도 중요하지만 일단 통나무 역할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을 거라 봐요, 제 생각에. 오히려 바바리안이 파볼에 한 방에 죽는 게 좀 그렇지.
어, 야, 이거, 이거는 제가 약간 잘못 썼어요. 아까 말씀드렸, 아까 다른 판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같이 죽으면 좀 부, 아, 잠깐만, 얘 뭐야, 뭐야. 아, 이, 이거 망했다. 그니까 이게 그 뭐냐, 아, 자꾸 말이 안 나오네. 어쨌든, 아니, 뭐야, 뭐야. 페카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자, 도. 그러니까 어쨌든, 그 얼법이랑 상대가 그 마법이 독이면, 어쨌든 얼법에 굉장히 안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 얼법이랑 해골무덤이 같이 독이 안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상대 실수했죠? 자, 무덤. 무덤 바로 들어갑니다. 독으로 막죠? 독으로 막으면 요거 얼법 꺼내주면서 막아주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자, 요거는 배드 또 뽑아줍니다. 상대가 바바토 뽑았으니까. 좋아요. 배드 한 마리 남았으니까 저쪽 무덤 또 들어가주고요. 음, 상대 또 저기 해네요. 자, 이거 토네이도 쓰면 저 배드, 배드 이거 한 대 때려가지고 이길 수 있죠? 그렇죠. 게이드. 자, 이렇게 패틀렘한테 깔끔하게 승리. 크로클은 그 제 친구, 제 주변 사람들이 좀 하는 거 봤는데 나는 안 했어. 뭐, 아, 안 했다기보다 그때 당시에 크로클이 있는지도 몰랐어, 사실. <laughs> 저 클래시 로얄을, 로얄도 다른 사람이 하던 거 보고 알게 된 거거든요. 제가 출장 갔는데 회사분들이 그 약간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이 게임 뭐예요? 하다가 <laughs> 재밌어 보여서 했는데 재밌더라고. 아, 창봉님 아직도 하시죠? 창봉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뭐야! What? 야, 이거 실화냐? 아, 뭔데! 시작부터. 아, 진짜 장난해. 아, 상대 안 그래도 라바라 힘든데, 이거. 아, 라바는 실수 안 해도 겨우겨우 이기는데. 제발, 킹타로! 그렇지. 야, 이 천만 다행이다, 그나마. 여러분들 창봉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아, 이거 상대가 아까 가드 써가지고 완전 기회였는데. 아, 진짜 아쉽네. 아, 너무 아쉽다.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어요. 자, 반대쪽 기사무덤 들어갑니다.
상대도 번개 쓰겠죠? 자, 이쪽 베이비 드래곤. 자, 어그로 끌려야 돼요. 그렇죠. 끌렸죠? 좋아요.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엘릭서 막 버렸지만 괜찮아. 그래도 도 좋아요. 이거 또 순환도라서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판. 그렇지요. 이거 이겼죠? 이거 거의 끝났어요. 의미 없죠? 자, 이쪽에 바바리아 더 굴려주고요. 자, 이거 무덤 쓰고 독 쓰면 끝나죠? 자, 독 쓰면 게임 끝. 아, 좋아. 아, 초반에 독스도 어이없는 <laughs> 실수했지만 라바덱 이렇게 깔끔하게 이길 수 있다는 거. 일단 킹타로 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킹타만 끌면 유리해져. 근데 진짜 잘하는 라바 애들은 킹타로 끄는 걸 못하게 해. 갑자기 상성이 너무 킹타로 토네이도로 끌어줍니다. 상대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야, 라바 진짜 많다. 라바 천국이야. 라바를 리스펙! 아, 지금 약간 푸시하고 있어서 다른 덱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요. 일단 이 덱 쓰고 있는데, 아, 이것도 해골무덤 보니까 또 라바 같은데. 아, 라바네. <laughs> 아, 진짜 지루해. 어? 아닌가? 이거 무덤일 수도 있겠는데? 어? 골렘?
닥터훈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자, 이거 반대쪽.
세트 경신갑시다 물결표.
아유, 닥터훈이.
워리어님 요새도 시청자 덱 피드백 수정 컨텐츠 하시나요?
아유.
하시면 언제 신청 한번 해야겠어요.
아, 덱 수정 컨텐츠요.
키키읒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서브덱 만들었는데 힘드네요.
아, 약간 수, 예전에 수리공, 수리공, 수리공 워리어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거 안 그래도 요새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부활해야 되나 고민, 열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야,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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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만 죽여줘. 아, 다행이다. 이거 이겼다. 자. <laughs> 이거 상대가 그냥 무덤 포기하고 들어왔는데 제가 어떻게 막았죠? 이게 가능해. 무덤 덱은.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잠깐만, 내가 이거 너무 오버했나? 야, 이번 턴 못 막을 것 같은데? 잠깐만.
요새 시청자들 피드백 어쨌든 아 그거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요새 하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전에 수리공 워리어 좋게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서 아 이거는 잠깐만, 이거 해골보다 이쪽으로 끌자. 제발 끌려 끌려. 그렇지, 기사 기사. 그렇지, 기사 기사. 그렇지. 좋다 좋다. 대 걸려들었어. 아, 잠깐만. 아, 아 메가미니 언제 달려왔냐? 아 아쉽네. 근데 어쨌든 이거 상대도 딱히 무덤 막을 게 없어 보여서. 아 잠깐만, 막을 게 있네? <laughs> 자, 하나는 킹타로 끌고 골렘은 이쪽으로 끌고요. 아 잠깐만, 이 기사를 살렸어야 되는데. 기사를 냅뒀어야 되는데. 음... 아 상대가 안마를 안 뽑으니까 더 힘드네. 자, 근데 기사를 안 뽑을 수가 없어 상황이. 잠깐만. <laughs> 자, 여러분들 너무 집중한 나머지 지금 말을 못하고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것도. 아, 상대 생각보다 잘 막네. 독 써야 돼 이거. 독 써서 막자. 아씨 힘들다. 아 힘들어. 야, 클래시로얄 왜 이렇게 힘드냐? 클래시로얄 원래 이렇게 힘들 거였냐? 야, 안돼!
와. 아, 상대 너무 잘한다. 아, 이거 비깁시다. 아, 그냥 비길란다 이거. 어, 지금 찬스다. 이길 수도 있겠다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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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도! 빨리 빨리! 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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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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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오! 오! 야, 이거 골렘 터졌으면 이거 졌다 이거. 골렘 터졌으면 졌어. 상대가 베드 뽑길래 아 이거 무덤 들어가서 안 되겠다 싶었는데 상대가 골렘 뽑는 순간 아 이거 들어가면 이기겠다 싶었어. 제가 시즌 막판에 이 월기배 무덤 덱 사용했었는데 이 어차피 이번 시즌에도 밸런스 패치상으로 이 덱이 바뀐 게 없어. 그리고 삼총사도 여전히 패치가 안 됐기 때문에 여전히 이 덱, 무덤 덱 많이 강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덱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시즌 상자 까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골드. 아, 자, 요거는 폭탄병 버프 됐으니까 폭탄, 아, 폭탄병이 버프된 건 아니지. 자, 어쨌든 고갱. 자, 그리고 요거는 스타레 스타포인트 받아줘야 되고요. 자, 요것도 스타포인트 받아줄게요. 자, 그리고 요것도 호그라이더 받으면서 스타포인트 받아주고요. 자, 마지막 전설! 망했네. <laughs> 망했지만 그래도 마법아처가 만렙이 아니니까 한 장 나온 걸 감사히 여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아유, 영웅이라도 잘 나왔어야 되는데 신규 유닛들이라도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 일드라 해골도결병이라 그리고 자이언트 고블린 요렇게 만렙 아닌 게 엄청 많은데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슈퍼셀 카드 밸런스 있게 안 줍니까? 제정신 안 차립니까? 요거는 열받으니까 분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노하면서. 자, 이렇게 시즌 상자 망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자, 이번 시즌은 좀 시즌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그랜드 챔피언까지 최트갱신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무덤들 사용하셔서 최트갱신 하시고 이번 시즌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클릭해주시고요. 다음에 밸런스 패치가 됐죠? 패치에 맞는 강력한 덱, 버프된 유닛들을 한번 사용하는 덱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